진짜 미치겠다 여러분 어, 제가 11분에 일어났어요 7시 11분 짐을 싸놨으니 망정이지 어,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맞춰놨거든요 아, 내가 껐나? 아, 저 알람 되게 잘듣거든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한게 양치랑 세수밖에 없어요 선크림도 못 바르고 아, 얼굴도 막 땡겨. 여기 엄청 건조해가지고 17시 아, 30분 안 됐는데 이렇게 사람이 없구나 냥이만 있구나 냥 아이 귀여별 음, 기대 안 했는데 왜 이렇게 깨끗하고 좋아? 너무 음, 깨끗해요 7시 45분쯤에 버스가 왔고 이렇게 알리가 아침에 연락이 왔어요 굿모닝 드라이버 만났어? 그래서 아직 안 만났다고 했더니 조금만 기다려달래 걱정할 필요가 없구만 우리 한국에 오면 어떻게 하지? 우한면 어떻게 하지? 우 어떻게 하지? 우면 어떻게 하지? 우리 한국에 이무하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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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겠을줄누냥 앞에서 냐빈하인줄 알았지 이렇게 걸을 줄 누구 알았겠냐?

Oh, 그, yeah. oh, mm, no, I think it's three. It's just... Oh, yeah. Okay. Yeah. okay. Yeah. It's like uh, thinking that I'm stupid and you are. Good. I never said that. But just... No, it's, it means it. Okay. Because you, okay? Think so. because you were all the time away from behind, but you were... Uh, okay, I'm not with you. Okay, but I'm following. 한참 떠들가, 떠들다가 떠들다가 밥이에을안먹랬는데다먹길래 저도 먹어요. 베지테리언 so. 피자를 시켜봤어요 <s> 호텔인지 스튜디오인지 근데 뭘 보고 싶어도 너무 뜨거워. 모로코 시간 5시 반 이에요, 여러분. 8시에 출발해서. <laughs> 안 힘들려고 택한 길인데 생각보다 빡세다. 생각보다 빡세고, 어, 제가 원래 이동수단에서 잘못 자는데, 지금 계속 졸았어요, 오면서. 막 중간중간 바깥을 보는데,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 되는데 하면서 못 찍고 졸았어? <laughs> 아, 너무 피곤해. 호텔 도착하기 전에, 마지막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약간 미니 휴게소. 화장실 갈 사람 가고, 커피 마실 사람 마시고, Camel, camels. Yes. I hope it's um, like good for the camels because if it's like bad environment for them and no, they are badly treated, I don't know if I want to. Uh, like yes. Horses and camels, they're big. You can speak a little French or not? Only merci beaucoup. <laughs> Bonjour. Good. That's that's the basics. It's good. Yes. You know, Korean speak. 거보는 파카경지 미쳤다. 날씨도 좋고. 호텔 분위기 미쳤다. 웰컴티로 자스민티브 한잔했고요. 와. 아니, 혼자인데 이렇게 큰방을 준단 말이야? 아이고. 지금. 어 7시 40분에 드라이버 기사를 만나서 출발해서 7시 17분 와아아아아아 여러분 8시 반에 디너를 준다는 것 같아요 보통 일이 아니다 이거 아목 아파 샤워 완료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여기 지금 사막 도시인데 비가 와요. 나 사실 비가 너무 그리웠어. 이 빗소리랑 비냄새못 맡은지 오래돼가지고 우와 천둥번개 계속 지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이게 투어 팀이 저희 배에 있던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팀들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영상 찍기는 조금 민폐일 것 같아서요. 어, 사진을 찍어 올 생각이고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메인은 내일이거든요. 사막 투어 내일 영상 비중을 좀더 많이 둘 거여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 스크란. 와 찍고 있었는데 여기 드라이버가 잠깐 세워줘가지고 <웃음> <웃음> 어제 친해진 프랑스 친구. <laughs> 어제부터 같이 움직이고 있는 나의 투어핑! Je crois que c'est pour une famille. Après l'autre, chaque famille qui avait une petite fleur de couleur. Oui, parce que la lusère, aussi bien, il avait des fleurs là, et puis on a aussi uh -huh le <iscearing> hillé. <guessesbabfi>

오케이. Okay. 나도 <laughs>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 미쳤 여기는 여기는 강이고 저기는 온천이래. 미쳤다. 나온 데서 보고 이제 알리네 도착. 안 와! 대박. 디원 디원 슈거? 노 슈거. 노 슈가 민트티. 네 민트. 아. 근데 여기는 사하라 그 민트티는 아. 약간 더 티스러워요. 아. 거기 그 메르주간에 약간 그러니까 마르케시는 네. 그냥 민트를 넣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그렇게 해주진 않아요. 아. 아. 저도 그래서 처음. 총... 어. Hi. Hello. 어 안녕. 아마 가면 쟤랑 같이 갈 거예요. 아 그래요? 사이다. 슈크라. 나 슈크라 나왔지. If you want sugar. 저 계절. 오케이. 땡큐. 점심안 먹었어요. 오. 그래서 같이 점심 나눠 먹는 거. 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배고파? 예스. 아. 카바. 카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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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바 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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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애 좋아해 아 뜨거 반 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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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좋아요좋아요좋아요좋아락좋아요아마도 미쳤어 이렇게 맛있어 미쳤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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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맛있어 맞있어요네 f e e like this 잘 먹겠습니다 잘니다 많이 먹어요 저의 방이에요. 막 사실 엄청 깔끔하다 할순 없어요. 근데 하루에 250dB 이면 난 너무 만족이야. 싱글룸 주는 게 어디냐고. 원래 저의 계획은 여기 오자마자 바로 사막 투어를 가는 건데 오늘 그 사막 투어 가는 손님이 저밖에 없대요. 내일 한 명이 더 온대 한국인 손님이 그래서 저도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돼가지고 여기서 하루 자고 내일 스마트워를 가고 다녀와서 아마 하루 더 쉬지 않을까 해서 알리네에서만 지금 한3박 예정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뭐 있는 한번 가볼까 약간 이런 느낌. 와 아까 잠깐 얘기해 보니까 6년 동안 비가 안 왔대요 여러분 모로코에 저번 주에 비가 엄청 왔대 그래서 아 강이 생겼다던데 그게 이거 말하는 건가 보다 대박 엄청 귀하다나 봐요 오리지은 아니고 약간 좀 연한 연한 맛 아니, 오레지널인데 제가 일부러 나트륨 줄이려고 그트륨 줄였어요. 오 밥이다. 터키 터키. 우리만 먹어요, 근데 같이 안 먹어요. 아니, 같이 안 먹고 우리만 먹어요. 왜? 밥도 같이 먹었잖아. 그거는 걔네 먹으려고 그래요. 아, 아 이건 약간 우리 페이에 포함되는 네, 거니까 네. 또 같이 안 먹는구나. 원래 사실 점심은 안 주잖아. 맞아. 응. 잘 먹겠습니다. 이거 호텔 250D럼에 포함되어 있는 거래.